최근 보험 시장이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 대 질병 보험에 대한 다양한 상품들이 출시가 되어 있는데요. 암 주요 치료비 그리고 이 대 주요 치료비가 다양한 상품들을 출시를 하면서 상품 경쟁력을 점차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삼 대 질병 보험에 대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다양한 상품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정형화된 설계가 아닌 니즈에 따른 맞춤 설계, 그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삼 대 질병 보험 백 점짜리 설계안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상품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최신 트렌드를 활용해서 보험료를 줄이는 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고지형 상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 동일한 조건으로 설계했음에도 불구하고 A플랜, B플랜 보험료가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요즘은요, 병력에 따라서 상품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보험료가 크게 차이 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심사 기준이 타이트해진다 하면 보험료는 어떨까요? 원래 보험가입의 표준 고지 의무는 오 년 이내 고지사항만 체크를 하지만요, 요즘에는 육 년에서 십 년까지 입원 수술 삼 대 질병 이력을 묻는 상품이 출시돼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수 기준이 타이트하다 그러면 보험료는 더 저렴해질 수밖에 없겠죠. 아 근데 저는 이 상품 아는데 병력이 있으면 가입이 불가하잖아요. 아닙니다. 이렇게 회사마다 인수 기준이 상이합니다. 병력에 따라서 어떤 회사는 인수가 되기도 하고요, 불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월마다 매주마다 변경되는 인수 조건을 디테일하게 체크해서 최대한 건강고지형 상품을 가입을 도와드림으로써 보험료를 최소한으로 가입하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삼 대 질병 보험 어떻게 구성하는 게 가장 베스트인지 이 다양한 상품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설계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는 암 진단비, 지금 현재는 최초 일 회만 지급하는 암 진단비와 암을 그룹으로 나누어서 전이된 암까지 그룹별로 지급하는 통합 전이암 진단비로 나뉘어집니다. 이 특약의 특징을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 암 진단비는 유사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를 제외한 모든 암에 대해서 최초 일 회 한도로 딱 한 번만 최초 발생한 부위 기준으로 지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궁경부암의 진단을 받고 폐로 전이가 되고 뇌로 전이가 되고 뼈로 전이가 됐다 하면은 암 진단비는 자궁경부암 기준으로 최초 일 회만 지급하고 소멸이 되죠. 그런데 전이까지 보장하는 이 통합암 진단비는요, 이 전이된 암까지 각각의 그룹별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총 사 회 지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험료는 어떨까요? 당연히 보험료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최초 일 회만 지급하는 암 진단비와 전이된 암까지 그룹별로 지급하는 통합전이암 진단비, 보험료 차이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특약을 선택하는 게 유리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실 것 같은데, 우리나라 국민들이 기대수명까지 생존했을 때 암에 걸릴 확률은 남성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여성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럼 암에 안 걸릴 확률은 나머지 확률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보험 가입자분께서 암에 대한 가족력이 있다 하시면은 전이까지 보장되는 통합전이암 진단비를 추천해 드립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최초 일 회 지급하는 암 진단비를 더 높게 설정하시는 게 더 유리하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연령대에 따라서, 상품에 따라서 암 진단비와 통합전이암 진단비의 보험료 차이가 크게는 이렇게 날 때가 있고요. 크게 안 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까지 고려해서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암 진단비나 통합전이암 진단비 여러분들께서 니즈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 보험료 납입 여력에 따라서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이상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암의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암의 진단을 받고요. 고가의 비급여 치료 비용이 암의 가장 큰 리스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암 진단비와 함께 이 암 치료비를 같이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요, 암 치료 비용 중에서 비급여, 뭐 전액 본인 부담 급여, 국가에서 지원되지 않는 암 치료를 받았을 때 이 치료 비용을 지원해주는 비급여 암 치료비 특약을 부가적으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급여 치료까지 보장되는 상품도 있긴 하지만 보험료와 보장을 생각했을 때는 저는 비급여 암 치료비 가입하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이 암의 진단을 받고 비급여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는 대표적으로 뭐 양성자 방사선 치료, 중입자 방사선 치료 이런 비급여 전액 본인 부담 치료를 받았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 암 특정 치료비에서 수술, 항암 약물 치료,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를 받으면 삼천만 원. 회사마다 이 보장하는 내용은 상이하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러한 치료를 받았을 때 최대 십 년까지 보장해주는 상품이 바로 이 비급여 암치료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는 또 백 세까지 보장되는 상품, 그리고 비급여 암치료비 중에서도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되는 상품, 연간 이 회가 아니라 삼 회, 사 회까지 지급하는 상품, 이렇게 상품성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출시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는 시점에 가장 좋은 상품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 보장 내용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 차 년도에 수술을 하고 항암 약물 치료 받았다. 그럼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비 특약에서 삼천만 원. 그리고 이 차 년도에 항암 약물 치료를 받았다. 그럼 특정 치료비에서 이천만 원, 항암 약물 치료비에 삼천만 원. 그리고 삼 차 년도에 수술을 하고 항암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 그럼 특정 치료비에서만 이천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급이 되고요.
회사마다 보장하는 내용은 상이합니다. 그리고 항암 중입자 방사선 치료비 오천만 원 지급하는데 보험료가 천사백오십 원, 이런 특약들은 보장 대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꼭 부가적으로 같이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성하더라도 보험료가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세 남성 여성, 삼십오 세 남성 여성, 삼십구 세 남성 여성 만 이천구백칠십 원, 만 사천삼백십 원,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이렇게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하니까요. 암보험은 이제부터는 진단비, 비급여 암치료비 이렇게 세트로 가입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다음 뇌심혈관 보험 어떻게 구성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진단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혈관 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이천만 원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 뇌혈관 질환은 보장 범주가 가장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로 구성을 해드렸는데요. 이 심혈관 질환은 협심증, 급성 심근경색증까지 보장하는 허혈심장질환 진단비로 구성을 했습니다. 만약에 부정맥이나 심부전 이러한 심혈관 질환까지 보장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심혈관 질환 진단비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근데 보험료를 보시면요, 심혈관 질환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보험료가 좀 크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부전이나 부정맥에 대해서 니즈가 있으시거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요, 심혈관 질환 진단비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단, 이 심혈관 질환 진단비의 보험료 경쟁력은요, 회사마다 상이하기 때문에 요청 주시면 이 심혈관 질환 진단비 가장 유리한 회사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뇌심혈관 질환 진단비는 이 진단비와 함께 수술비를 같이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진단비는 최초 일 회만 지급을 하지만 수술비는 수술 시마다 반복 지급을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진단비 대비해서 보험료도 저렴하고 저희의 경험상 뇌심혈관 질환은 진단을 받고 일정 주기마다 수술을 반복적으로 받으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단비만큼 중요한 게 수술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요즘에는 이 대 주요 치료비라는 게 출시가 돼서 상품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대 주요 치료비가 뭐냐면요, 이 기본 베이스는 뇌혈관 질환 또는 허혈심장 질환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수술, 혈전용해 중환자실 입원 치료를 받은 경우 연간 일 회 한도로 십 년까지 지급하는 상품이 이 대 주요 치료비의 기본 베이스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요즘에는 연간 일 회가 아니라 뭐 중환자실 이천만 원, 혈전용해 치료 수술, 혈전 제거술, 에크모 치료 이렇게 각각 연간 일 회 한도로 지급을 하고 이러한 재활치료 그리고 검사치료까지 보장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런 것들이 십 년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백 세 만기로 설정했다고 하면 백 세까지 각각 치료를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뇌심혈관 질환 진단받고 이대 질병의 진단받고 중환자실 입원하고 혈전용해 치료 받고 수술하고 혈전 제거술 에크모 치료까지 받았다, 다 더한 금액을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수술도 매회 지급하는 플랜도 현재 출시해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뇌혈관 질환, 허혈심장 질환까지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순환계 질환이라고 해서 부정맥, 심부전 이런 심장 질환까지도 보장을 받을 수가 있죠. 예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두통이 심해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뇌경색 진단받고 혈전 용해술과 수술을 하고요. 이천이십구 년 삼월에 또 뇌경색으로 중환자실에 입원하고 삼십이 년도에 뇌경색으로 혈전용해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해당 플랜을 가입하셨다고 하면 총 팔천만 원 지급을 받고요. 이 백 세까지 계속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비는 수술할 때마다 반복적으로 지급을 하긴 하지만 뭐 혈전용해 치료나 중환자실 입원 치료에 대해서는 별도로 보장을 받지 못하죠. 이 순환계 플랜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구 세 남성 여성, 삼십 세 남성 여성 요 정도 보험료로 준비가 가능하고요. 근데 저는 이 순환계 플랜, 이 뇌심혈관 질환 수술비 비해서는 보험료가 높습니다. 그래서 뇌심혈관 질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준비되어 있으신 분들이나 보완용으로 가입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신규 가입자분들은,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추천을 드리지만 모든 분들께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대 질병보험, 이 대 진단비는 기본 베이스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족력, 니즈, 보험료 납입여력에 따라서 이 대 수술비, 그 이 대 치료비 중에서 다양한 상품, 뭐 순환계 치료비, 만기까지 보장한 상품, 십 년까지 보장한 상품, 그리고 가성비 있게 가입 가능한 상품, 여러 가지 플랜들을 비교해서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상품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고 분석해서 가장 최선의 설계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설계안이 궁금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요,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